천구백이십육 년 육십 만세운동은 학생들이 독립운동의 한가운데로 나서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경문을 배포하고 만세를 외친 그날의 경험은 이후 전국으로 확산될 학생운동의 계기로 작용했습니다. 학생들은 더 이상 교실에만 머무르지 않았습니다. 동맹휴학과 비밀결사 조직을 통해 식민 통치에 맞서며 독립운동의 힘을 키워갔습니다. 천구백이십구 년 시월 삼십일 나주역에서 소동이 벌어졌습니다. 열차 안에서 일본인 남학생이 한국인 여학생을 함부로 대하는 일이 벌어진 것입니다. 이 사건은 불씨가 되어 한일 학생들 간의 충돌로 번졌습니다. 학생들의 일촉즉발의 대치 상황. 십일월 삼일 일요일, 한국인 학생들은 일왕의 생일을 기념하는 명치절 행사에 동원되었습니다. 일제의 식민교육에 억눌려 있던 한국인 학생들의 감정은 끝내 일본인 학생들과의 충돌로 폭발했습니다. 바로 광주 학생 독립운동의 시작입니다. 학생들의 충돌은 일제의 식민 통치에 저항하는 조직적인 시위로 발전했습니다. 인근 학교의 한국인 학생들도 거리를 행진하며 시위에 동참했습니다. 한마음 한뜻으로 일어선 학생들, 그들의 분노는 일제를 향했습니다. 광주에서 시작한 저항운동 소식은 삽시간에 전국으로 퍼졌습니다. 학생들의 마음에 독립의 열망이 뜨겁게 번졌고 작은 불씨는 곧 큰 횃불이 되었습니다. 단체로 휴학을 하고 시험 답안지를 백지로 내며 동맹의 의지를 굳게 내보였습니다. 전국 각지의 학생이 하나로 뭉쳐 이어간 독립운동. 이에 놀란 일제는 경찰 이천여 명을 동원해 학생들을 잡아들였습니다. 탄압에도 독립의 열망은 꺾이지 않았습니다. 전국 이백오십 개 학교가 참여한 우리나라 학생들의 독립투쟁. 불의에 침묵하지 않는 학생들의 용기는 우리 민족을 하나로 모으는 심지가 되었습니다. 일제에 맞서 민족을 움직인 학생들의 단단한 용기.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우리는 광주 학생 독립운동을 기억합니다.